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자, 오늘 축복송 할 수 있겠죠, 선생님들? 아, 잘할 것 같아요. 자, 우리 선생님이 사진 찍어주셨으니까 여기 이름 써주세요. 그러면 갈 때 여기 이름 있는 사람은 부장 선생님한테 얘기하시면 아이스크림 주실 거예요. 자, 우리는 아이스크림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할 거죠? 자, 그분 따라가려네. 우리 다 같이 찬양합시다.
어두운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을 걱정 없으니 밝은 길 밝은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예수님은 나의 빛이십니다. 주님 따라갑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어두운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을 걱정 없으니 밝은 길 밝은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나의 소망이십니다. 아멘. 자, 우리 예배자입니다. 찬양할 텐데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고 오늘 은유가 기도해요. 준비했어요? 은유가 기도해 줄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할게요. 이 시간 예배를 크게 받아주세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기도해 줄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 기도. 웃는 거야. 웃는 거야. 웃는 거예요. 선생님 무서워서 웃는 거야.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자리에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못 나온 친구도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어려운 일을 겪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죄를 지을 동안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오늘 예배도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유, 아, 또박또박 잘했어요, 기도. 어, 오늘 연휴라서 많이 어디 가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갔네요. 여러분들 와서 반갑고요. 어, 그래요. 네. 자, 광고 잠깐 하면 이제 오월의 마지막 날이, 그죠? 오월의 마지막 주일이죠. 내일 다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유월이 열립니다. 유월에는 선생님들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여름 성경학교를 신나게 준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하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방학하고 이제 또 막 휴가 다니고 하면은 이제 너무 바빠가지고 다 같이 모이기 힘드니까 아마 그 전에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곧 또 이 분기 달란트 또 시상이 또 있잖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열심히 친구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스티커가 많이 붙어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아마 이제 뭐 예전처럼 이제 장 보고 그런 달란트가 아니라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큰 품목 하나씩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기 전에 우리 지, 지난주에 우리 체육대회여가지고 못 왔잖아요. 그래서 그 지난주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었는데 여러분들 기억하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볼게요. 뭐에는 기억합니까? 복자로 시작합니다. 복.
복음.
아, 그렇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뭐가 나타납니까? 한 글자. 오, 맞습니다. 의가 나타나서 뭐에서 뭐로? 똑같은 글자입니다. 똑같은 글자.
복음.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기준.
찬양.
뭐에서 뭐로? 여기 글자 있어.
잠깐만요.
여기도 이미. <laughs> 어, 찾으려고요.
잠깐만요. 믿음, 믿음.
어, 맞아요. 이미 나왔네요. 예. 믿음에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자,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지난주에 설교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교 제목은 뭐냐면은 따라해봅시다. 같이. 복음은 우리를 죽이고 살린다.
복음은 우리를 죽이고 살린다.
<laughs> 어, 제목이 좀 살벌한 제목인데 왜 이런 제목을 정했는지 한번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네, 로마서 <laughs> 육 장 십일 절 말씀. 왜, 왜 복음이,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은 자 혹은 산 자라고 부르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불킥을 해본 적이 있어요? 이불킥. 이불킥이 뭐예요? 여러분, 이불킥이란 단어 알아요? 우리 좀 고학년들은 알 것 같아. 혜원아, 혜원아 아는 눈치인데 이불킥이 뭐예요?
발로 차는 거.
뭐 이불을 발로 차는 거죠, 당연히. 이불을. 왜 이불을 발로 차요? 혜원이 알 것 같아. 왜?
짜증나서?
어, 맞아. 짜증나는 거예요. 왜 짜증날까? 내가, 아, 내가 왜 그랬지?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아, 짜증나! 막 이러면서 자기 전에 막 그게 생각이 나는 거야. 아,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지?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지? 내가 얘한테 왜 그런 표정을 지었지? 하면서 자기 전에 그게 너무 생각이 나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후회가 너무 되니까. 그래서 이불킥을 하는 거야. 아, 짜증나, 짜증나 하면서. 어, 그래서 이게 미쳤잖아.
아, 나도
아, 미쳤어. 내가 왜 그랬지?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여러분, 이런 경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지금이 언제 그런 적이 있어요?
어, 동생이 동, 어, 놀다, 어, 아침에 놀다가 막 싸웠는데 자꾸 돼지꿀꿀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오줌 싸지도 않았는데 자꾸 오줌 싸더라고요.
동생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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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웠는데. 돼지꿀꿀이라 그래가지고 때렸어요? 어, 막 그런, 아무튼 그 동생이랑 싸웠어요.
동생을 때리고 싶었는데 자기가 계속 때리고 때리지 말라고 해서 막았어요.
때, 아, 아, 그 때리, 아, 못 때려서 속상하구나. 그치? <laughs> 자, 또, 또 한 명만 더 물어볼게요. 누가 또 이불킥 하고 싶은 순간, 나는 이불킥을 하고 싶은 순간이 있어요? 어, 네, 없어요. 없었군요. 자, 근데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에게는요, 다 이렇게 후회가 남는 순간이 있어요. 내가 왜 그랬을까? 그게 당장 오늘이 아니어도 몇 년 전에 있었던 기억인데 그 일이 너무 기억이 나와가지고 몇 년 동안 그 기억이 나를 괴롭히는 일들이 있어요. 그렇죠? 내가 어렸을 때 왜 그랬지? 내가 옛날에 왜 그랬지? 하는. 그래서 한번 제가 찾아봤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사람들이 가장 인생에서 후회가 남는 일들을 이제 뽑아보라고 했더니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 뭐를 열심히 안 해서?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후회가 많이 남는데, 사람들이. 내가 왜 그때 놀았을까? 내가 그때 조금 더 공부했으면 내 인생이 조금 더 달라지지 않았을까? 라는 후회를 어른들이 많이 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후회를 남지 않으려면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지금 여러분들한테 공부시키는 게 부모님들이 막 잔소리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나중에 후회하지 말라고 하는 얘기예요. 나중에 후회하지 말라고. 어,
아니, 공부를 근데 엄마가 너무 많이 시켜요.
너무 많이 시켜요.
맞아요. 백 페이지 시켜요.
<laughs> 맨날 시켜요. 예.
백 페이지 시켜요.
다 여러분들을 위한 거다라고.
안 해도
나중에는, 나중에는 또 고마워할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두 번째, 연애를 죽도록 하지 못해서 후회하는 분들. 연애가 뭐예요, 여러분들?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귀는 거죠. 예. 근데 이것도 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은 아직 그럴 때가 아니긴 한데 우리 연재 선생님이라든지 우리 청년 선생님들은 연애를 할 때예요. 좀 그때 좀 해야 돼. <laughs> 그때 안 하면 좀 후회가 남아요. 우리 그 목사님의 아내도, 우리 소율이 엄마도 연애를 안 해보고 목사님이랑 결혼했거든요. 진짜 뭐, 뭐 믿, 믿거나 말거나인데 <laughs> 후회를 그렇게 해. 그렇게 내가 왜 이십 대 때 그렇게 어? 공부만 했을까? 연애도 좀 해보고 그럴 걸. 후회를 한답니다. 네. 세 번째 뭐예요? 여행을 신나게 하지 못해서. 이건 여러분들한테 후회가 별로 안 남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행 많이 다니죠? 그죠? 예, 여러분들 뭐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고 비행기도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예, 사진도 많이 나.
진짜 후회는
아, 네 번째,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뭐예요?
부모님
부모님께 그렇지 잘하지 못한 거. 내가 왜 부모님의 속을 썩였을까?
일 등인 것 같은데요?
어, 내가 어, 이게 일 등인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오, 예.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니까 이제 공부라든지 연애라든지 효도라든지 이런 거 못하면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내가 잘해드리고 싶은데 부모님이 안 계시고 돌아가시면 어떻게 해요? 잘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후회가 많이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후회를 하게 되면 사람은요, 이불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네. 여러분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네. 아직 어리지만 내가 과거에 했던 행동들이나 또 혹은 그런 일들로 인해서 후회가 남거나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 그런 어떤 후회라든지 옛날에 어떤 후회가 남는 일들은요, 반드시 개선되게 돼 있습니다. 나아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과거에 여러분들에게 상처를 줬던 행동들 또 혹은 후회가 남는 행동들을 지금도 하나요? 지금도 해요? 예를 들어서 지난 아이들 보면 여러분들의 동생이라든지 어린아이들이 마트에 가가지고 떼쓰는 아이들 있죠. 나 이거 안 사주면 나 집에 안 갈 거야 하면서 있어요? 예, 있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랬던 적이 있어요? 없어요? 솔직하게.
선생님인데.
있죠? 있죠? 지금도 있죠?
우리 반 선생님이
너도 그랬어요. 너도 그랬을 거예요.
그런 적은 없는데 우리 반 선생님이
<laughs> 어. 근데 여러분들 지금 그런 행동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지금 여러분들 초등학생 돼가지고 마트에 가가지고 장난감 사달라고 떼쓰면서 집에 안 갈 거야 빽빽 울어요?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왜? 그건 여러분들에게 나이에 어울리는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는 그럴 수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안 그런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후회를 극복한 사람들, 옛날의 나와 지금의 나가 다른 사람들은요 분명히 다른 사람입니다. 여섯 살 때의 정현이와 지금의 정현이는 같은 사람입니까? 아니죠. 예.
그 사람 아니에요?
예.
그럼
다섯 살 때의 어 누구냐 은유와 지금의 은유가 다, 가, 같은 사람이에요?
아니요.
아니죠. 예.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예. 이름은 같고 모습은 비슷할 수 있지만 옛날의 나와 지금의 나는요 전혀 다른 생각, 전혀 다른 행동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옛날의 나와 지금의 나는 전혀 다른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떼를 쓰지도 않고요. 누구를 때리지도 않아요. 옛날에는 누구를 때리고 부모님, 동생 때리고 이런 게 당연한 것 같아도 지금은 그것들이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더 이상 나는 옛날에 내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따라해봅시다. 예전에 나는 죽었다. 뭐, 따라해봅시다. 예전에 나는 죽었다. 그렇죠. 여섯 살 때의 여러분들은요, 그때 머물러 있는 겁니다. 지금의 여러분들은요, 더 이상 그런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저는요, 그때의 나는 죽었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보여줄 게 완전히 달라진다. 네. 옛날의 나나 지금의 나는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로마서에서도 비슷한, 우리가 읽었던 본문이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들 옛날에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 나는요, 누, 뭐의 지배를 받던 사람이에요? 죄의 지배를 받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죄가 나를 통제하고 죄가 나를 마음대로 이렇게 막 부리는 그런 사람들. 죄가 나에게 욕심을 심어주면 욕심을 부리고 죄가 나로 하여금 나쁜 짓을 하게 만드는 그런 마음을 심어주면 그대로 행동하는 것이 바로 예전의 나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 더 이상 우리가 죄의 통제를 받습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은요, 학교에 가면 누구 말 들어요? 학교에 가면 누구 말을 들어야 돼요? 선생님 말을 들어야 되죠. 그죠? 근데 목사님처럼 나이가 먹으면 더 이상 선생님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옛날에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혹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요, 죄가 우리의 선생님인 줄 알았다고요. 죄가 시키는 대로 했다고요. 죄라는 놈이 우리에게 나쁜 마음을 심어주면 그 나쁜 마음이 나쁜 줄도 모르고 그냥 했다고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우리의 마음이 자라고 우리 영혼이 자라면 이 죄라는 놈이 시키는 대로 합니까? 야, 누구를 때려? 응? 누구를 미워해? 더 이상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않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죄의 지배를 받던 사람은 어떻게 됐어요? 이제 죽은 거예요. 더 이상 이 세상에 없어요. 여러분들로 하여금 죄로, 죄를 짓게 만드는 옛날에 여러분들은요, 더 이상 이 세상에 없다고요. 여전히, 여전, 이제는 여러분들은 새롭게 태어났어요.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지배를 받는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새롭게 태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 그리스도 예수에 대하여는 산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 사자성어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개과천선. 여러분들 이 말 들어본 적 있어요? 개과천선. 본 적 있어요? 네. 아마 여러분들 뭐 한자 자격시험 이런 거 공부하다 보면요, 이런 사자성어를 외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과 그 이전의 사람과 그 이후는 분명히 달라야 합니다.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을 믿기 이전에는요, 우리가 죄의 지배를 받았다고요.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후부터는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않기 때문에 달라져야 합니다. 달라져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그냥 무조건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주세요. 우리에게 너 달라져, 너 바뀌어 이렇게 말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요, 우리가 그 죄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요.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 선을 행할 수 있는 마음도 우리에게 주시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바뀌어라라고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세상 속에서 분명히 다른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다 죄의 지배를 받고 있고 욕심대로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요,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기 때문요, 때문에 마치 이런 거예요. 예, 사람들이 다 있는데 이 한 사람만 지금 빛나죠. 빛나죠. 눈에 띄어요, 안 띄어요? 눈에 띄어요. 그렇죠. 어, 이 사람에게만 빛이 나는 거예요. 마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그와 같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반 안에 학교에 가면은 삼십 명, 한 사십 명의 아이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교회를, 어, 그 중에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은 어, 몇 명 없죠. 네. 그 중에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은요, 눈에 띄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수많은 아이들 같지만 저 친구들에게서는 무언가 다른 행동을 하고 다른 말을 하는 친구들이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이어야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주셨거든요.
눈에 안.
다른 사람들은 사랑하지 못할 때 우리에게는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의 친구들에게는요, 입에 욕밖에 안 붙어 있어. 어? 입에서 욕이 떠나지 않는 친구들 있죠. 말만 하면 욕이 그냥 계속 섞여 나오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과 여러분들은 달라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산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그런 능력을 주셨어요. 꾹 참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죄를 짓고 싶어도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요 천국 백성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 모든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의 소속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래서 이 천국 백성으로 사는 방법은요, 첫 번째, 미움, 다툼, 시기, 질투를요 죽여버려야 돼요. <laughs> 우리가 이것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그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더 이상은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이것들을 죽여야 돼요. 무덤에 묻어야 돼요. 땅에 묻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더 이상 나는 이런 거 못하는 사람이라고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여러분들 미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미움이라는 단어를 없애버리세요. 예. 다툼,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상관없는 것으로 여겨버리세요. 예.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예. 내가 미워할 수 있다고? 아, 나 그런 거 잘 못하는데. 예. 여러분들 아마 이 말을 여러분들이 그 체감하는 날이 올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싶은데 잘 안 미워해지게 되는 거야. 하루 정도는 미움을 갖고 있었는데 다음날 일어나니까 더 이상 안 미워지는, 예. 그런 능력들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주신다고요. 누군가를, 아, 이 사람은 도저히 내가 사랑하지 못할 것 같은데 자꾸 그 사람이 생각이 나. 괜히 불쌍해지고, 아, 그 사람이 막 나쁜 말을 하고 못된 행동을 하더라도, 아, 당장은 싫은데 그 사람을 위해서 괜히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하나님, 더 이상 저 사람이 저런 죄로 인해서 괴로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아, 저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생기, 생긴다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그냥 상관없이 묻어버려야 돼요. 예. 나는 더 이상 이전의 나가 아니다라고 여러분들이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두 번째, 그러면 당연 이 부정적인 것을 그냥 묻어버리는 것으로 끝나는 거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어야 되는 거예요. 예. 누군가를 사랑하는 걸요, 여러분들이 좋아해야 됩니다. 아, 내가 억지로 사랑하고 그냥 남들이 그 교회에서 그냥 예수님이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사랑하는 척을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좋아하셔야 돼요. 네, 지음아, 얘기해 보세요.
선생님, 근데 어, 우리 반에서 걔랑 싸 엄청 크게 싸운 애가 있었는데 그 다음 그 다음 날에 화해해요.
네. 어, 싸운 애가 있어요. 네. 어. 화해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아무나 그렇게 화해를 못합니다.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아홉 가지의 열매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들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사랑하지 못할 때 우리는 사랑할 수 있고요. 다른 사람들은 기뻐하지 못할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아까 지음이가 얘기한 것처럼 다른 친구들은요, 한번 틀어지고 싸우면 다시는 안 봐요. 하지만 우리는 그들과 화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누군가를 오래 참을 수 있는 능력이 있고요. 누군가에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를 할 수 있는 능력들이 우리 안에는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못해요. 노력할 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걸 좋아해요. 네. 우리는 이걸 좋아한다니까? 네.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이런 걸 좋아하게끔 그런 능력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말씀은 결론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네, 뭐죠? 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들을요, 우리가 싫어해야 돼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이런 악한 것들은요, 우리의 삶에서 아예 상관이 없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여겨버리시기 바랍니다. 나는 그런 거 못하는 사람이다 아예. 두 번째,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좋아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능력들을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셔야 돼요. 아, 나는 왜 다른 사람들이 안 하는 것들을 왜 나한테 자꾸 시키세요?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그냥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것을 좋아해야 되고요. 누군가를 오래 참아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요, 여러분들도 기뻐하셔야 돼요. 이게 바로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능력입니다. 복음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방식인 거예요. 네. 바라기는 오늘 이 로마서의 말씀처럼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게 달라지길 바래요. 교회 다닌다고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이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능력을 붙잡고 그것을 좋아하고 기뻐하면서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 앞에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헌금하겠습니다. 네. 아직 묻는 친구들 있나요? 이따 내세요. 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군가를 사랑하고 기뻐하고 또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이 세상에 있는 다른 친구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능력을 가지고 이 죄를 이기고 미움과 시기와 다툼을 이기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엠브이피를 <laughs> 어우 시원하겠다. <laughs> 어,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laughs> 자, 오늘 엠브이피를 뽑을 텐데 오늘 엠브이피는 어, 목사님께서 목사님이 어, 쭉 보다가 아, 누구한테 줄까 누구한테 줄까 하다가 우리 우리 상윤이 상윤이한테 주고 싶더라고요. 상윤이가 아, 저 구석에서 목사님 말을 너무 집중해서 잘 듣는 모습을 보고 목사님 너무 감동을 했어요. 우리 상윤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상민이가 엠브이피를 뽑고, 자, 우리 사진 한번 찍어주시죠. 네. 위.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이어서 바로 생일 축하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생일 몇, 정, 정훈이, 정훈, 정훈이 한 명이잖아요. 그죠? 예. 어, 축복합니다. 아, 네네. 우리 정은이가 오월달 맞나요? 오월달 생일입니다. 목사님도 오월달 생일이에요. 목사님도 껴야지. <laughs> 목사님도 생일입니다. <laughs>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싫어? <laughs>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자, 우리 앞에 있는 정은이에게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예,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우리 선생님이 선물 이따가 보내줄 거예요. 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랑 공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 학년 이쪽으로 오세요.
사 학년 갈게요.
오, 시간 왔어요.
선생님.
아, 지저분한 게 아니라 다른 형
이렇게 돼요?
아니, 인형이 있어가지고 너희들 만지면 형 누나가 싫어할까봐.
이강인이 있어요?
선생님, 저 노래 크게 불러도
여기다 주세요.
네? 아니야, 엄청 크게 들렸어. 에이, 아니야, 진짜.
저 안 불러요.
아니야, 네 목소리 아니야?
저 안 불러요.
그럼 네 목소리 아니고 휘 목소리인가?
아니, 제 목소리.
아니, 휘 목소리인가 봐.
아니, 제 목소리예요.
야, 선생님 돈 같이 어디 갔지?
아, 제 목소리.
자, 성경책이랑 숙제 꺼내주세요.
뭐야 이거? 진짜 제 목소리예요.
도원이 여기 있고요. 안나, 안나 왜 늦게 왔어요?
아니, 되게
어, 혼나줬네.
제가 열 시에 일어나서
어.
열한 시 좀 더 자다가 열한 시 오 분에 일어났어요. 근데 그래도 이거 부끄러워요.
좀 더 잔 얘기는 왜요?
집에서 부를게요.
다른이 왜 이렇게 많이 안 나왔어?
자, 오늘은 식사입니다.
어? 너도 갔었어?
아, 정말?
한 군데만 얘기해봐. 어디 갔었는데?
아니지, 여기 있었지.
체육대
아, 그래?
아, 플리마켓 갔어? 너 근데 선생님한테, 집사님한테 인형 주기로 했지 않았나? 그쵸, 인형.
야, 너 진짜 아니야?
어?
아니야, 네가 집에 가서 <laughs> 농담이야.
포카 주기로 했어요? 포카 왜 안 줘요?
은유야, 너 왜 그래?
어? 여기가 플리마켓 하신 분.